안녕하세요, 또니입니다. 제 영상 댓글에 절반 이상이 광이 너무 예뻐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근데 광도 과학인 거 아세요, 여러분? 이 원리를 알면 광 다 낼 수 있어요. 제가 베이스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광나는 메이크업 하면 색조 화장 무너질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색조도 무너지지 않는 방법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한번 봐주세요. 먼저 스킨부터 발라줄게요. 광의 시작은 무조건 물타입 스킨이에요. 저는 제가 만든 미스트를 발랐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 물스킨 쓰시면 돼요. 제가 미역으로 실험을 해봤는데요. 하나는 물스킨, 하나는 앰플, 하나는 크림을 동량 발라줬어요. 똑같이 3분을 기다려줬는데 물스킨을 바른 미역이 가장 빨리 유연해지고 부풀어 올랐죠. 그에 비하면 크림을 바른 미역은 거의 처음과 비슷해요. 당연히 미역이 우리 피부랑은 조금 다르겠지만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실험해봤어요. 빠르게 수분을 공급하기에는 물타입이 유리하다는 거 이제는 아시겠죠? 저는 그래서 스킨을 3번 발라줍니다. 다음에 앰플을 발라줄 거예요. 한 번만 짠 양을 얼굴 전체에 발라줄 건데 저는 히알루론산이나 콜라겐이 들어있는 걸 선호해요. 이 성분들이 주변의 수분을 끌어당겨서 보습막을 씌워주기도 하고 번쩍번쩍 광이 나 보이도록 해주기 때문이에요. 제가 아까 광도 과학이라고 말씀드렸죠. 매끈한 물체에 빛이 들어와서 일정한 각도로 반사하는 걸 정반사라고 하고 울퉁불퉁한 표면에 빛이 들어와서 불규칙하게 빛이 반사하는 걸 난반사라고 해요. 피부 표현이 매끈하면 정반사가 일어나면서 얼굴의 광이 더 예쁘게 나요. 그래서 우리는 로션을 피부결 반대 방향으로 먼저 발라서 솜털 사이사이까지 채워줄 거예요. 많은 분들이 로션을 피부결대로만 바르시는데 그러면 흡수되지 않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고 피부 표면이 매끈해지지 않기도 해요. 먼저 반대로 발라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피부결대로 정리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남은 로션은 손바닥 전체에 비벼서 꾹꾹 눌러주세요. 광을 내려면 선크림은 무조건 유기자차로 선택해주세요. 무기자차가 피부 자극은 덜할 수 있지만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와 같은 성분들은 보송보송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광을 내는 데는 적합하지 않으니까 꼭 유기자차를 발라주세요. 진짜 오래된 제품이죠. 근데 저는 이만한 베이스를 못 찾았어요. 너무 얇게 발려서 뭐 이거 효과가 있는 거야? 싶지만 고개를 싹 돌려보면 진주알광이 반딱반딱 나요. 오히려 펄이 너무 크거나 유분기가 과한 베이스는 시간이 지나면 더럽게 무너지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저는 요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잡티나 양감이 있어야 할 부분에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전에 발라줘요. 커버력이 강하지 않은 쿠션을 발라야 광이 오래도록 예쁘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가려야 할 부분을 먼저 가려주는 건데요. 컨실러를 먼저 바르면 또 좋은 점이 이미 컨실러가 발린 부분은 쿠션을 얇게 올리면서 두께 조절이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피부 표현이 정말 얇고 가벼워져요. 쿠션은 여름 물광 쿠션으로 롬앤 추천드릴게요. 영양감 있는 광이 아니고 수분 광인데다가 쿨링감이 좋고 얇아서 피부가 답답하지가 않아요. 한 가지 단점은 커버력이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광을 원하신다면 커버력은 약간 포기하시고 이렇게 얇은 제형 발라보세요. 지금 색이 약간 밝아 보일 수 있는데 워낙 얇아서 메이크업 끝날 쯤엔 피부에 스며들어가면서 딱 맞아요. 블러셔는 대학교 때부터 몇 통째 비운 삐아 써줄게요. 삐아가 베이스가 밀리지도 않으면서 적당하게 흰기 있고 뽀용하게 발색도 잘 돼요. 턱이랑 코끝에도 발라주시면 얼굴이 짧아 보여서 귀여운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얼굴 외곽까지 광이 돌면 얼굴이 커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파우더 타입으로 쉐딩을 해주세요. 본격적으로 색조하기 전에 파우더 해줄게요. 이렇게 광이 나는 베이스를 했을 때는 오히려 파우더가 필수템이에요. 눈썹이랑 눈가, 콧대, 그리고 팔자주름은 꼭 해주세요. 코 쉐딩은 두 단계로 해줄 건데 처음은 스틱 타입으로 해줄게요. 아무리 파우더를 해줬어도 베이스가 워낙 촉촉하고 코는 유분기가 많기 때문에 쉐딩의 지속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스틱으로 먼저 해주고 파우더를 얹어주면 집 올 때까지 쉐딩이 그대로 있어요. 2차 쉐딩은 파우더 타입으로 해줄게요. 물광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눈썹이 꼭 밝은 색이어야 돼요. 얼굴에 광이 나는데 눈썹까지 어둡고 빽빽하면 얼굴이 덥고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눈썹은 밝은 컬러로 그려주세요. 키스미가 눈썹 색을 확 바꿔주는데 제일 좋아요. 꼭 밝은 색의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확실하게 밝혀주세요. 섀도우는 완전 무펄보다 약간 펄이 있는 게 지속력이 더 강해요. 그렇다고 펄이 빽빽한 제품은 금물이에요. 이것도 덥고 답답해 보일 수 있어서 그래요. 언더도 같은 컬러로 발라주는데 애교살 영역 전체에 넓게 깔아주세요. 그러면 눈도 확장되어 보이고 파우더 처리를 한 번 더 해주는 효과가 나요. 같은 팔레트에 어두운 컬러를 섞어서 삼각존과 꼬리 부분에 음영을 줍니다. 눈매에 맞게 해주세요. 아이라인은 점막까지 다 채우면 번질 위험이 있어서 꼬리 쪽만 그려주는 게 좋아요. 아까 음영 줬던 브러쉬로 위를 톡톡 얹어주시면 아이라인 지속력도 올라간답니다. 뷰러 바짝 해주시고 마스카라 절대 안 내려오는 꿀템 소개해드릴게요. 다이소에서 산 마스카라 베이스인데 에뛰드 픽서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컬러도 약간 블랙이고 롱 래쉬 되는 효과, 컬링이 정말 좋아요. 이 위에 페리페라 볼륨 마스카라까지 해주시면 절대 안 번진답니다. 마지막으로 립은 글로스에 틴트를 발라줄 거예요. 피부가 광이 나는데 입술이 너무 매트하면 좀 웃기더라고요. 립도 투명하게 광이 나도록 발라주세요. 진짜 마지막으로 미스트까지 뿌려주시면 물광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짠! 재밌게 보셨나요? 아무리 좋고 비싼 파운데이션을 써도 기초가 잘 안 돼 있으면 광이 날 수가 없어요. 특히나 건조하신 분들은 냅다 유분기 있는 것부터 바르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일단은 물같이 가벼운 타입을 피부에 충분히 적셔주신 다음에 수분기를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코팅제 역할로 앰플이나 로션, 크림 같은 거를 발라주셔야지 피부가 촉촉함을 유지하면서도 겉에서 볼 때 광이 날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제 영상 보시고 다들 광나는 피부 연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예쁘고 좋은 정보들 가지고 올게요. 안녕!